반갑습니다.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BMW의 7 시리즈 플래그십인데요. 오늘 준비한 판매 금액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1250. 1250에 만날 수 있는 750Li. 자, 입고 전에요, 제가 경정비까지 싹 완료해서 차량 상태 정말 좋은 녀석으로 준비했습니다. 750Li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BMW의 7 시리즈. 자, 그 중에서도 750Li. 자, long body 등급의 차량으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일단 준비한 판매 금액 먼저 이 차량은 말씀을 드릴게요. 자, 1250. 약간 엔진 가격 정도 되는 금액으로 이 차량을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뭐 연식 키로수 뭐 20만, 30만 된 거 아니야? 아닙니다. 자, 20만도 채 되지 않는 현재 키로수 유지 중에 있고요. 프로필 먼저 설명드릴게요. 자, 최초 등록은 2010년 3월에 등록한 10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현재 16만 킬로 딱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호 양호 받았고요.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BMW 7 시리즈고요. 5세대 750Li 등급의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판매 금액이요, 1250만 원입니다. 자, 차량 입고 전에 제가 어떤 부분들 수리하였는지 안내를 해드리고요. 차량 외관 실내 설명드릴게요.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대박 특종. <laughs> 와, 이 차 보고 제가 감탄을 했습니다. 아, 보시는 분들도 와, 이런 느낌 드실 거예요. 렉서스의 full size SUV 차량인데요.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RX 하이브리드. 요즘 인기 너무 좋을 것 같죠. 자, 그런데 전국에 매물이 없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이 유일합니다. RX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렉서스의 RX 하이브리드 모델 준비를 했는데, 요즘에 약간 선택이 아닌 필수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이 렉서스는요, ES도 그렇고 RX도 그렇고 다들 좋아하시는 매물이긴 하지만 SUV full size의 하이브리드는 단언컨대 이 RX만한 차가 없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 또 준비한 차량의 등급 자체도요, 약간 F 스포츠 등급으로 해서 외관의 디테일까지 다르고요. 외관, 실내, black and red 시트 조합으로 아마 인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예감이 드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자, 최초 등록은 2017년 4월에 등록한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굉장히 좋습니다. 52,000km 유지 중에 있고요. 자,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 양호 받았고요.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요, 자, 무사고 좌측 휀다 한 곳 교환된 모델입니다. 자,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렉서스 RX고요. 450 하이브리드 F 스포츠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금액은요, 4천만 원대 구입이 가능한 렉서스 RXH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 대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제가 처음으로 차량이 단지에 입고되는 순간 그냥 계약금을 걸어놨어요. 왜? 그냥 제가 팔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차량은 아마 팔릴 거예요. 그 이유는요, 이 차량은 매물이 없습니다. 예. 인기가 굉장히 좋은데 매물이 없어요. 그러면 가격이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또 저희 채널에 가장 인기가 좋은 렉서스 ES 하이브리드 준비했는데요. 세대 마지막 버전에 연식 키로수 짧은 매물은요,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그냥 입고되자마자 요거 제가 바로 계약금 걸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계약금 걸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 벌 수 있는 그런 차종입니다. ES 하이브리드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요, 이 차량 인기가 하늘을 치솟고 있습니다. 자, 렉서스 ES 하이브리드 6세대 마지막 버전으로 준비를 했고요. 일단 첫 번째는 이 차종은 매물이 없습니다. 매물이 없다라는 건요, 진짜 찾아봐도 없어요. 예. 저희 수원단지에서 마지막 버전은 찾을래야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차량을 계속 만들어서 드리고 싶은데 없었어요. 예. 입고되자마자 그냥 제가 오늘 계약금 바로 걸었습니다. 제가 이 영상으로 안 팔리면 제가 누군가에게 팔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요, 약간 돈 버는 차예요. 왜냐면 시세가 떨어지지가 않아요. 예, 되려 시세가 올라가는 그런 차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자, 최초 등록 2016년 8월에 등록한 17년형 모델입니다. 자, 주행거리 59,000km로요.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키로수 유지 중에 있고요. 자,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호 양호 받았고요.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 자, 보험 이력도 단 한 건도 잡히지 않는 보험 이력 0원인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렉서스 ES 300H 슈프림 등급, 가장 인기 좋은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준비한 판매 금액은요, 3천만 원 초반대 구입 가능한 매물이고요. 이 차량은요, 오랜 시간 기다려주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영상 보고 마음에 드신다면요, 바로 계약금 넣으셔도 될 그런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외관 실내 설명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 대표입니다. 오늘 날씨가 무려 한 30도까지, 이제 곧 여름을 맞이할 <laughs> 계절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더운 날씨를 시원하게 날려줄 차량으로 오늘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연식 대비 전국 최저가 16년식으로 준비를 했고요. 수입 SUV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랜드로버의 이보크 차량 준비를 했는데요. 인기는 거의 하늘을 찢을 정도의 인기 있는 차량이에요. 그런데 연식 대비 전국 최저가, 시세보다 약 한 100에서 150만 원가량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상태 정말 좋거든요. 랜드로버의 이보크 차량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수입 SUV 랜드로버의 이보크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요, 뭐 사실 SUV를 정말 잘 만드는 회사 랜드로버에서 나온 차량이잖아요. 그 중에서 약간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독보적으로 호평을 받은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남녀노소 불구하고 SUV 좋아하시는 분들 사실 이보크는 딱 한 번씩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연식 굉장히 좋거든요. 금액 2천만 원 초반대 가져가실 수 있는 모델로 준비했고요. 금방 갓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아주 따끈따끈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최초 등록은 2016년 9월에 등록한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13만 킬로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호 양호받았고요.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랜드로버 이보크고요. 2.0 TD4 SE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 인기 좋은 화이트 컬러의 이보크 준비했습니다. 자, 외관 실내 설명드릴게요. 자,